윤석열 4월달 운세예요. 4월달 운세니까 3월 오늘 18일이에요. 한국은 3월 19일. 이게 혹시 승복을 안 하는 게 아닌가, 이놈이. 탄핵이 선고됐는데도, 파면이 선고됐는데도 막 대드는 게 아닌가. 이자는 완전히 다 잃게 돼요. 자기 직장도 잃게 되고 자리도 물러나야 되고 법정에 가서 커다란 진실들이 막 다 쏟아져 나오게 되고 도와주는 사람과 도와주는 것들이 마구 시끄럽게 좀 할 거예요. 그런데 승복을 하지를 않고 막 덤빈단 말이에요. 덤비고 범죄를 획책하고 계획하고 그리고 아주 좋지 않은 나쁜 길로 들어서게 돼요. 굉장히 자기가 잔머리를 막 굴리고 있게 돼요. 이 앞으로. 잔머리를 굴리면서 내가 이쪽으로 결정을 지을까? 저쪽으로 결정을 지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는데 결국은 다 실패해요. 그냥 이자는 자기 직장도 잃게 되고 시키는 대로 하지도 않고 뭉기고 앉아서 반항을 하는 것 같아요. 좀 반항하고 새로운 어려운 삶을 이제 살게 돼요. 그리고 자기 그 결정에 만족을 못하고 불만을 잔뜩 가지게 되고 그리고 자기들만의 세상을 만드는 이게 자기가 어떻게 돈을 좀 쓰던지 그런 운세인데 이거는 못된 일도 꾸며요. 이 승복을 하지를 않기 때문에 또 이렇게 시끄럽게 나오는 거 아닌가 생각도 들고. 한번 더 볼게요.
김명신 나오는 거 보세요. 김명신에 대한 굉장히 큰 진실, 그런 것들이 터져 나오게 되고 이 앞으로는 운신이 자유롭지 못하게 될 거예요. 자유롭지 못하게 되기도 하고 법정에서 좋지 않은 재판은 받게 돼요. 꼼짝 못하게 되고 또 진실들이 뭐가 이렇게 많이 터져 나오는지 이런 진실이 드러나고 자기 자신이 모든 걸 잃게 되는데도 거만하고 오만하고 또 지 마음대로 너무도 착각 속에 과대망상증 증세를 보이게 될 거예요. 직업을 잃게 돼요. 직업을 잃게 되고 아주 좋고 코지하고 편안했던 그 삶이 끝나게 돼요. 그런 삶이 끝나고 이제 어려운 역경의 시간 속으로 들어가게 되죠. 경제적으로도 힘들어질 것이고 건강적으로도 힘들어질 것이고 꼼짝없이 묶이게 되는 그런 상황 속으로 들어가요. 새로운 계획을, 새로운 삶을 준비해야만 하는 그런 처지가 돼요. 이 앞으로. 이제 새로운 인생길이 열려요. 그러니까 이거는 다른 길을 가게 된다 이 뜻이에요. 김명신 나오는 거 보세요. 윤석열 운세에 김명신이 나와요. 이게 명태균인 것 같아요. 이거는 이순자일 거예요. 끝까지 도와줘요. 이것들이 이순자하고 어떤 계획 세워요. 이순자하고 어떤 계획 세운다고요.
이거는 King of Cups인데 김태효도 King of Cups로 제가 기억하고 있어요. 어떤 계획들 세우는데 이것들이 무슨 계획을 세우고 있을까? 역시 탈출시키는, 도망시키는 계획을 세우지 않을까? 인생의 하나의 단계가 끝나고 새로 시작을 하게 되고 좋지 않은 소식 들어오고 뭔가 시끄럽게 하기 위한 준비를 좀 하고 있고 윤완용을 희생타로 삼아서 뭔가를 꾸미게 되지 않을까? 자유로워지지 못하는 거로 봐서는 아마도 다시 갇히게 된다든지 잠깐 갇히지를 않으면 이자가 도망갈 계획을 세우기 때문에 빨리 가둬놔야 되거든요. 좋지 않은 연락을 받게 돼요. 좋지 않은 연락 받게 되고 공포심도 느끼게 돼요. 이 앞으로 두려워하고 공포심 느끼게 되고 걱정하고 두려워해요. 웃겨요. 또 꼴값을 한 떤다고. 아유 진짜. 그런데도 어떤 것에 대한 희망을 버리질 않고 있거든요. 질문을 한번 하고 김용현 걸 같이 읽을게요. 헌재에서 나오는 결과가 윤석열의 소원대로 된다. 윤석열이 바라는 쪽으로 된다가 질문이죠. 엄청 대들어요. 엄청. 거짓말도 막 마구마구 해대고 윤석열의 소원대로 된다. 최은순이가 돈 많이 써요. 최은순이 아까도 이 카드 나왔었는데 윤석열 소원대로 되지 않아요. 이거는 김용현 같기도 하고 King of Cups. 윤석열 소원대로 된다.
이게 우리가 몰랐던, 우리가 모르고 있던 진실이 또 터져나와요. 법정에서. 그 파면 선고 내리기 전까지 뭔가가 진실이 또 터져나와요. 관을 갖다가 종이관을 몇천 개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걸 알아보고 이랬다 그래요. 그럼 국민들을 뭐 민주당이 너무 탄핵을 많이 해서 불만이어서 그렇게 했다? 근데 사람 죽일 계획을 왜 세워요? 거짓말 다 드러나고 있잖아요. 돈은 굉장히 많이 썼는데 윤석열에게 좋은 소식이 들어오지 않아요. 완전히 좋지 않은 소식이 들어와요. 파면이에요, 파면. 질문을 좀 색다르게 하나 물어볼게요. 3월 다음 주 윤석열은 다음 주부터 대통령 자리에 윤석열이 다음 주에도 대통령 자리에 있다. 이렇게 볼게요. 자리에 있다. 돈을 많이 썼어요. 누구한테 돈을 썼는지는 모르겠는데 다음 주에 대통령 자리에 있다. 이자가 승복을 안 하나 보네. 자꾸 시끄러운 거 보니까. Court cards. 대통령 자리에 있다. 도와주는 인간이 있어요. 돈 주고 도와달라고 해서 다음 주에는 대통령 자리에 없다예요. 다음 주부터는 대통령 자리에 윤석열은 없다. 미친놈이에요. 내가 재판 결과를 보고 승복을 할지 안 할지를 그런 말 누구는 못해요? 그러니까 자기가 파면되면은 안 할 것이고 자기가 이기면은 할 것이고 이 지랄 하는 거 아니에요? 아이 진짜 나쁜 놈이에요 진짜. 0.001도 인간의 모습을 가지고 있지 않은 벌레 중새끼. 욕밖에 안 나와요 진짜. 좋은 얘기 하나도 안 나가요. 김용현 운세예요 이거는. 한 번만 볼 거예요. 이건 윤환용이에요.
아니 어떻게 김건희는 못 받아들여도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은 이지랄들하고 자빠졌어요. 야, 니네들 대통령이 그 술집 작부녀야. 똑바로 알고서는 아유 진짜 그 돼지놈은 그냥 핫바지라고 바지사장 술집 작부가 고용한 기둥서방 저런 것들이 뭘 생각을 하고 산다고 인간도 아닌 것들이. 아유. 끝까지 덤빌 거예요. 이자도. 끝까지 덤비고 윤환용과 끝까지 같이 간다는 생각을 해요. 이제는 자기는 죽었기 때문에. 이자에 대한 굉장히 큰 진실도 펑 하고 터져나와요. 법정에서 계속 해왔던 대로 계속 계속 자기 주장만 하게 돼요. 그리고 싸움을 해요. 판사들하고 막 다투고 변호사들한테 자기가 옳다는 얘기만 계속하고 그러지만 뒤에 가서는 걱정을 해요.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끝났다는 것도 알게 돼요. 그런데 이자가 뭔가 시끄럽게 한단 말이에요. 폭력을 일으킨다든지 뒤에서 누군가와 손잡고 누구를 시켜서 시끄럽게 해라, 공격을 좀 해라 라고 시킬 수도 있어요. 이자도 도망가는 방법을 연구를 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빠져나갈까. 그런데 변명을 하는 것마다 전부 다 벽에 부딪히게 되고 효과 하나도 없게 돼요. 근데 이자를 도와주는 누군가가 있단 말이에요. 누군가가 도와줘요. 손을 잡고 서로 범죄를 계속 획책을 해요. 이것들이 도대체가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예요. 자, yes no로 볼게요. 김용현은 감옥에 갇히지 않는다. 이 여자가 도와줘요. 이순자가. 야, 이거 군대 많이 알고 있잖아요. 김용현 나이도 많고. 그러면 이순자네 가족들하고도 많이 알고 있다 소리예요. 자식들하고 알 수도 있죠. 이 김용현은 감옥에 가지 않는다. 나오는 거 보세요. 이순자가 도와주나 보네.
김용현은 감옥 가지 않는다. 와, 이렇게 많이 나오네. 김용현을 위해서라기보다도 자기네들이 살기 위해서 김용현을 같이 살리려고 할 거예요. 이자는 결국은 감옥에 가게 돼요. 결국은. 이자가 당분간 짹짹거릴 거예요. 반항하고 못된 짓 하고 계속 오만하고 거만한 태도를 유지를 계속해요. 그런데 살아나지 못해요. 여기까지 윤석열 4월 운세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